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자, 오늘의 그 데일리 삼대장, 저희가 오늘 천국에 갑니다.
네.
천국. 저희가 뭐 저희가 이제 비명 횡사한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뒤지는 건가요, 그러면? 네.
예, 그 밥을 좀 먹으러 김밥 천국에 가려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죽는다 그러면 되지 왜 뭐 비명횡사 이딴 말 쓰는 이유가 뭐예요, 혹시?
와.
<laughs>
근데 김밥천국 가서 뭐 돈가스 하나 먹고 나올 건가요?
그건 아니죠.
아이.
저희가 이제 오늘 김밥 천국을 털어버립니다.
그냥 김밥 천국 마스터 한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다 시키는 겁니다.
아,
먹고 싶은 거.
거의 그 전 메뉴겠네요?
네.
전 메뉴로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아무튼 다 털어버려서 거기 천국을 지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오...
이거 어차피 먹으면서 또 시켜도 되잖아요.
네.
그치?
또 오삼덮밥이랑 라면.
말, 말씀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좋네.
오, 근데 여기 되게 장사 잘 되네요.
그러게요. 여기가 아파트 단지라서.
이런 거 주상복합이라고 하는데 아파트 꼭대기에 이제 주상전하가 거주하고 계십니다.
네. 아, 굉장히 고급진 아파트네요.
펜트하우스.
<laughs>
사장님 주문할게요. 어, 여기 스팸 김치찌개랑요, 파인애플 차슈 필라프 이것도 돼요? 네. 그거랑 오삼덮밥, 라면, 네, 고기만두 하나요.
김치라면이요. 네, 일단 그렇게 주세요.
제가 좀 민폐일까봐 좀 많이 시켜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어, 그럼 감사하다고.
네.
어, 당연히 그런데 뭐 민폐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긴 하죠. 근데 뭐.
네.
그것도 그렇지만 아직 그 끝, 끝도 아니죠?
네.
이거 먹고 한 뭐 한 두세 번 더 먹지 않겠습니까?
개인당 메뉴 네 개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이런 이제 김밥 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박리다매 형식의, 그래갖고 이제 촘촘히 모아놨죠, 테이블을.
음. 김밥나라는 에, <laughs> 어, 지상에 있는 거랑 이제 저기 천상계에 있는 거랑 좀 다른 거라서.
김밥 천국이요. 어, 조심하세요. 그거 약간 다른 상호거든요. 네, 그렇죠. 다르죠.
천국 같은 경우는 맛없는 메뉴가 별로 없어요. 저는 음, 먹어봤는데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 이제 평균 이상을 합니다.
어떤 조리 과정을 통해 나오는 건지 모르지만 일단 맛은 있다는 점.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형 건가?
뭐야?
파인애플.
아, 여기 있습니다.
와, 파인애플 차슈 필라프. 형 거 나왔어요.
오, 네, 파치필?
응.
되게, 되게 독특한 게 간장 소스도 있으면서 케첩도 뿌려져 있어.
웨지 감자 우유. 김치라면 그냥 라면.
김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이 두 공기. 스팸 김치찌개 냄새 일, 이, 일, 일지구연, 이지구연, 삼지구연, 사지구연, 오지구연.
와.
알겠습니다. 이렇게 스팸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오. 자, 드셔보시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이 파인애플이랑 이 볶음밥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건 아시죠?
음.
차슈는 뭔가요?
차슈가 돼지고기.
아,
면이 되게 꼬들꼬들합니다.
음.
It's my style.
와, 신김치 제대로다.
어? 태어나 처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 나네?
아, 진짜요?
음.
저는 밑반찬으로 나오고 이런 거 좋아해요. 샐러드.
음.
음, 맛있다.
요즘에는 이제
아, 만두 나왔다.
감사합니다.
오,
근데 이렇게 안 먹어도 사실 배불러.
음.
와, 근데 음식 굉장히 빨리 나온다, 한 번에.
음.
여기 김치찌개는 좀 얼큰한 편이에요. 짠맛, 단맛보다는 매운맛이 좀 더 강하네.
아, 좋네요. 어.
그 라면을 벌써 다 드셨네요?
어, 아침에 운동하고 나왔더니 배가 고파요.
음.
밥에 스팸해서.
음.
양파랑 파 같은 것도 넣어주시네요.
김밥천국 라면 레시피가 있어요.
음.
달걀도 있습니다.
저 벌써 라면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뚝딱. 무슨 만두인가요?
고기만두.
음. 볶음밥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음.
음.
아, 두둑한데요? 다 같이 먹어야 많이 끝낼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뭐 먹지?
저 가츠동.
저건 돈가스. 치즈 돈가스. 치워달라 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일단 두 개만 더 시킬까요?
왜?
저희 가츠동이랑 치즈 돈가스도 하나씩 더 주실래요? 네.
아, 오삼덮밥. 저 같은 경우는 이 덮밥 같은 경우는 다 같이 비벼 먹는 스타일.
음.
이야, 오삼이다. 아니, 스팸의 맛이 별로 안 나네, 이건.
제가 이거 스팸 차단을 해가지고 스팸 맛이 잘 안 납니다.
아. 어우, 살이 제대로 걸렸다.
그럴 때 이렇게 손살을 치면은 빨리 났습니다.
음. 도윤이가 그 꿀팁을 줬으니까 사례는 톡톡히 하시죠.
호불정식은 뭐지? 호불.
호불정식?
네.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입니다.
이름이 뭐 유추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불가리아 전통 음식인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그 음식을 먹고 이제
네.
감사합니다.
호! 이랬다는 호불정식.
네.
자, 돈가스 나왔어요.
아, 돈가스 위에 마요네즈 실처럼 뿌려놓는 거 이제 비주얼적으로 좋아하는데.
저도 이거 좋아해요.
가츠동, 가츠동.
와, 완전 검었네?
음.
저는 돈가스 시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기 옆에는 이거 옥수수 먹으려고. 저는 이래서 시켜요.
아, 이거 그 초록색 통, 통조림에 있는 거죠.
보통 이제 일본에서는 이 위에 있는 돈가스를 먼저 먹고 남은 소스로 밥을 비벼 먹습니다.
<laughs> 와,
음.
와, 치즈 폭포수다, 이거 봐봐.
와,
괜찮은데?
소스가 굉장히 강하네요.
어, 약간 데리야끼 소스 같죠?
네. 데리야끼는 직장 내에서 이제 대리들이 아끼는 음식입니다.
아, 아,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대리 아끼는 음식. 네.
<laughs> 아닙니다.
쪽팔리세요? 제 개그가? <laughs> 음.
아, 맛있다.
다음 뭐 먹을까요? 저희 이렇게 삼대장이잖아요. 삼 라운드에서 그냥 끝내는 게 깔끔한 것 같아요.
아,
지금 좀 이제 좀 느끼하잖아요.
응.
그렇죠.
그걸 좀 잡아줄 수 있는 걸로 갑시다.
아, 형 뭔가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요?
냉면?
냉면?
개콜이지. 나는 오리지널 물냉면.
속초 명태 회냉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너 그거 먹어봐.
전 참치회 덮밥 먹겠습니다.
와우.
명태회냉면, 그냥 물냉면, 참치회덮밥이요.
참치 회덮밥?
네.
<laughs>
야, 이거 냉면 먹고 이제 국물도 꽉 하면 이제 시원하게 내려가겠다.
야, 또 속초 명태 회냉면은 또 우리가 옛날에 속초에서 포켓몬 잡던 시절이 생각나겠네요.
아, 그렇지.
구독자 몇백 명 시절, 주배 잡고 좋아하던 시절.
마지막까지 싹싹.
싹싹하네.
네.
동서양 가릴 것 없이 다 먹네요 진짜.
맞아.
오, 나왔다.
오, 겨자랑 식초 있네.
오우샤.
어, 이게 뭐예요?
물냉면.
오, 제 거다.
오, 연겨자.
홀리, 홀리.
오, 명태회냉면. 오, 요, 오.
이건 지금 연겨자가 아니고 닫힌 겨자고 이렇게 열어야 연겨자입니다.
아, 맞네요.
아, 그러네요.
아.
깨가 쏟아지는 집안이네, 여기.
형이 항상 깨어 있잖아요.
예.
아, 이분은 진짜 깨시민이다. 그래가지고 드린 거예요.
어. 눈치를 채신 건, 거구나.
어.
이게 명태?
예.
네.
와.
명예퇴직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그래서
아,
아.
명퇴.
해직?
예.
어.
명예퇴직.
이 명태 냉면이 그 이천 년대 초반에 요정컴이란 드라마에서 이거 오명태라는 친구가 굉장히 즐겨 먹던 냉면입니다.
와, 오명태를 알아?
<laughs> 내가 지금 하는 거 이해한 사람 있잖아? 인생 다 산 사람이야.
저는 이렇게 회덮밥 나왔습니다. 참치회.
오, 야, 큐브 스타일이네.
큐.
명태가 좀 질기지?
예.
요정 컴미에서도 이제 오명태.
질기.
명, 명줄이 굉장히 질겼어.
<laughs>
이게 냉면을 먹을 때 너무 많이 자르시면은 그 면발의 그 탄력이 좀 굉장히 죽습니다.
음. 아.
먹어봅니다. 음.
오.
<laughs> 별 맛은 없나 보네.
원래 그런 거 초장 맛으로 먹는 거예요?
맞아요. 참치는 이제 좀 시원한 맛.
음.
시원한 초장 맛.
음. 시초?
네. 참치회덮밥이 이게 회덮밥을 시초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시원한 초장 맛.
어.
그래서 시초입니다.
맛있어요?
아, 깨, 깨가 너무 많아요.
아, 아,
오히려 방해가 된다?
음, 너무 고소해. 물냉면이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 나.
아, 약간 콩국수 같다? 명, 명태는?
맛있습니다. 명태 맛있습니다.
음.
야, 어떻게 근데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까, 진짜? 신기하네.
안쪽 깊숙이 뭐 연금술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laughs>
참치 회덮밥이요, 이러면.
배부르긴 하다.
참치가 거의 아이스크림이네요.
네, 많이 붙어 있어요. 이게 좀 빨리 나온다는 단점이.
네, 냉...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활어를 쓰진 않겠죠. 네, 냉동을 쓰다 보니까.
아, 이거 그 실수로 계속 쏟으신 것 같아요.
<laughs>
말이 안 돼 이거.
환공포증 걸릴 것 같은데요?
응.
다들 뭐 회덮밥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국 여기 명태회가 있기 때문에 참치회는 별로 없고. 네.
아,
얼마 나왔을까 이거?
오만 원?
처음에 요 여섯 개, 두 개, 이거 세 개인데? 열한 개인데? 육만 좀 넘었겠다.
육만 원.
음.
김밥천국이 생긴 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비지엠도 굉장히 오래된 노래가 나오네요. 이거 이제 샵에 아
스위티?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샵.
요즘에 샵 데일리룩 이렇게
<laughs> 요즘에 샵은 그렇게 쓰이죠.
원조 샵이 있죠. 네. 혼성 그룹입니다. 혼성.
버렸지, 예.
배부르긴 하네요.
와, 어, 마무리를 지으시죠.
네.
아,
먹고 싶은 거 먹으니까 <laughs> 챌린지보다 훨씬 낫네요.
응,
맛있게 먹었습니다.
응,
자, 그래서 오늘 데일리 삼대장 굉장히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네. 김밥천국 가서 뭐 메뉴 몇 개 먹었나요? 한 열 개 넘게 먹었나요?
왜 이렇게 강조해?
네?
죄송하지만 <clears throat> 이게 저희 일상은 아닙니다.
네. <laughs> 아무튼 어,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네, 오늘 천국 털었으니까 다음에 뭐 나라라도 가서 네, 한번 털어보도록
<laughs> 네, 맛은 있었고. 음.
네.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